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의 돌보심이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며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분들께, 우리 좋은친구교회 모든 성도님 한 분 한 분마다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전 얼마 전에 조금 엉뚱하고 좀 유치한 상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TV를 틀었는데 이런 뉴스가 나오는 거예요. 짠짠짠! 천국 뉴스. 오늘 아침 99세를 일기로 돌아가신 금정금 할아버님은 신앙점수 98점으로 올해 치러진 천국 입주 시험에서 영예의 1등을 차지하셨습니다. 금정금 할아버지는 평소 새벽 예배와 성경 읽기를 기본으로 40일 금식기도 3번, 가난한 자 구제 500번, 성경 통독 200번이라는 놀라운 기록으로 역대 최고의 점수를 기록하며 천국 입주 시험의 1등의 영예를 차지하였습니다. 25만 명이 응시한 올해 천국 입주 시험의 커트라인은 67점으로 작년보다 소폭 상승하였으며 총 응시자 중 325명이 합격하여 769대 1의 경쟁을 보였습니다. 326등으로 아쉽게 탈락한 이갈며 할머니의 점수는 66.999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갈며 할머니는 예배시간 10초간 두 번 졸음으로 감점을 당해 탈락함으로써 주변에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좀 유치하고 좀 웃긴 상상이긴 한데, 천국 가는 것이 이렇게 선명하다면, 천국을 가는 것이 이렇게 숫자로 계산되고 뚜렷하게 나올 수 있다면, 이 무자르듯이 정확한 커트라인을 우리가 알 수 있다면, 그렇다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이 누구까지 어떻게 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걸까요? 나는 커트라인을 넘어선 걸까요? 어제 나는 이웃집 사람을 미워했는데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어제 나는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님을 미워했는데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어제 나는 아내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그럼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어제 나는 회사 물품인 볼펜 한 자루를 아무 말 없이 그냥 집으로 가져왔는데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어제 나는 영화를 보며 어떤 젊은 주인공에게 마음을 빼앗겼는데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어제 나는 부모님께 소리쳤는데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보통 우리는 남이, 딴 사람이 천국을 갈지 말지는 무척 잘 아는 것 같아요. 어휴, 저래가지고, 어휴, 목사가 왜 저래? 어휴, 장로래. 아, 저 사람 집사인데 왜 저래? 아, 교회 다닌다며? 성도라며? 왜 그러는 거야? 저래가지고 천국 가겠어? 이렇게 말을 하면 자기는 굉장히 의로워 보이죠. 그러나 남을 비판하는 마음속에는 난 아니야, 난 괜찮아 라는 교만함이 숨어 있는 겁니다. 교만한 마음, 천국에 갈 수 없는 마음이잖아요. 그렇다면 천국에 갈 수 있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그 기준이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성경. 성경에 나와 있죠. 그런데 문제는 그 성경의 말씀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믿고 세례받으면 천국 간다는 얘기죠. 그런데 믿는 사람들에겐 표적이 따른대요. 그 표적이 뭐냐면은 귀신도 쫓아내고 방언도 하고 뱀도 짚고 독을 마셔도 안 죽고 병자를 안수해 주니까 병자가 치유를 받고. 여러분들 믿음 있으시니까 이 정도는 다 아시죠? 믿음 있으면은 이 정도는 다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까? 그럴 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보통 잘해야 방언이죠. 그런데 그 방언도 이게 내가 지금 혼자 따따거리는 건지 진짜 방언인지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그렇다면 난 표적이 없는데, 이 내 삶 속에는 표적이 없는데 구원받은 것이 맞을까요? 난 제대로 믿고 있는 것일까요? 내게는 온전한 믿음이 있는 걸까요? 천국 갈 수 있는 거 맞아요? 성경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 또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믿고 세례받으면 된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그런데 이 구절에서는 이제 행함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좀 더 불안해지지 않습니까? 나는 믿는다고 했지만 나는 표적도 없었는데, 내 삶에는 표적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버지의 뜻은 또 뭐지? 행하라고? 뭘 얼마나 어떻게 행해야 하는 거지? 며칠 전에 내가 지나가다가 홈리스 할머니 밥을 사줬는데 그 정도면 되는 걸까? 뭘 얼마나 잘해야 천국을 가는 거지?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선명하질 않죠. 빈민구제 1점, 성경 통독 2점, 뭐 이렇게 구체적이면 그러면 참 쉬울 것 같은데 간단하지가 않아요. 이 선명하지 않은 게 왜 문제냐 하면 나는 천국 가는 줄 알고 살았어. 나는 구원받는 줄 알고 살았어. 나는 내 믿음이 좋은 줄 알고 살았어. 나는 내가 잘 믿고 있는 줄 알았어. 그런데 그러다 죽었는데 예수님이 넌 누구냐? 넌 누구냐? 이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천국 가는 기준이 맞냐 이거예요. 성경에 나와 있는 그 기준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 것인가 하는 문제가 우리에게 있는 거죠. 아, 이게 아마도 성자 하나님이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어서 이렇게 어려울 거야. 그래도 바울 선생은 사람이니까 좀 쉽게 말하지 않았을까?
바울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한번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게 좀 쉽죠? 무슨 말인가 하면 이 마음에 있으면 마음에 있는 말이 자꾸 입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이렇게 믿음이 있으면 믿음의 이야기, 우리 마음에 이렇게 하나님이 있으면 하나님 이야기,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있으면 예수님의 이야기가 자꾸 입으로 나온다는 이야기죠. 믿음이 이 마음에 있으면 그러면 의인이고 그 믿음이 차고 넘쳐서 이제 말로 쏟아져 나오면 구원에 이른다라는 말이죠. 그런데 그러면 다 되는 겁니까? 평생을 신학에 전념한 학자들, 기독교 2000년 역사 속에서 로마서 1장 17절에 나오는 이신칭의, 방금 우리가 나누신 구절과도 연결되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말에 대한 해석을 가지고 아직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맞기는 맞는데 어느 정도의 믿음이 있어야 믿는다고 말할 수 있냐? 그 기준을 잡는 것이 쉽지 않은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어떻게 해야 구원에 대한 올바른 기준과 구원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질 수 있을까요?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요? 특별한 방법이 어디 따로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통하여 말씀을 접하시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그 말씀을 믿으십시오. 다른 방법, 쉬운 길 쉬운 방법 없습니다. 구원의 올바른 기준점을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으로 잡아가십시오. 이해하기 어려울지라도 애매모호해 보일지라도 그래도 말씀입니다. 그래도 성경입니다.
우리는 오늘 성경 속에서 천국에 갔다는 구체적인 기록이 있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천국을 간 사람의 삶을 우리가 이렇게 바라다 보면 천국 가는 기준이 좀 더 선명해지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나눌 천국 간 사람의 이야기의 주인공은 이삭입니다. 이삭은 얼핏 보기에 형편없는 믿음을 가졌어요. 그의 풍요가 그의 영적 눈을 멀게 하였고 그의 물질과 형식에 대한 집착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게 만들어서 그 가정 내에 엄청난 불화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를 지난번 설교에서 나누었었죠. 일반적인 기준으로 볼 때, 흔히 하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로 볼 때 이삭은 천국 가기 참 어려웠을 것 같아요. 욕심도 많고 영적으로 별로 깨어있는 것 같아 보이지도 않고, 그냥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에구 저 사람 살긴 잘 사는데 에구 저 사람 천국 가겠어? 이렇게 이야기 듣는 사람과 너무 비슷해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성경 속에서 여러 번 나오는 말이에요. 이삭의 하나님. 이삭이 천국에 있다라는 말이죠. 예수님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13장 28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하나님 나라에 있고, 이삭은 하나님 나라, 천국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8장 11절에도 이삭이 천국에 있다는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이삭이 뭘 했길래? 어떤 믿음과 어떤 행위가 있었기에 얼핏 보기에 정말 아닌 것 같은 그 문제점들을 들고도 천국을 갈 수 있었을까요? 자, 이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이삭의 모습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창세기 25장 21절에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이삭은 부자였어요. 여러분, 우리 그 이야기를 알고 있죠. 그 당시에 그곳에서 이삭이 새로운 아내를 얻는다 해도 문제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삭의 아버지의 아브라함도 사라가 임신하지 못했을 때 다른 아내를 취했었죠. 그러나 이삭은 새 아내를 얻는 방법보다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 리브가, 바로 그 리브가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어려움이 닥쳤는데 피하거나, 어려움이 닥쳤는데 또 다른 방법을 찾거나 이러지 않았다고요. 조금만 어려워지면 야, 이거 아닌가 보다. 이거 큰일 났다. 조금만 불편해지면 야, 여기 잘못 왔나 봐. 어떡하냐. 어쩌다 좀만 마음에 안 들면 아, 이 여자는 내 여자가 아닌 것 같아. 이 여자는 내 아내가 아닌 것 같아. 하나님이 이런 여자를 내게 주셨을 리가 없어. 경박하기 그지없죠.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그 경박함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이삭은 아이를 갖지 못해 쩔쩔매는 리브가를 위해요, 남편에게 죄 지은 것 같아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리브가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아내입니다. 내가 이 아내를 사랑합니다. 내가 이 아내를 통하여 위로를 받았습니다. 내게는 이 아내가 누구보다도 무엇보다도 소중합니다. 이 소중한 아내가 지금 아이를 갖지 못해 슬퍼하고 있어요. 제 아내를 좀 위로해 주세요. 제 아내에게 자녀를 허락해 주세요. 모든 생명이 주께로부터임을 믿습니다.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셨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자녀를 허락해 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천국에 간 이삭의 믿음입니다. 요즘은 이 가뭄이 든다고 해서, 또 그래서 흉년이 든다고 해서 갑자기 사람들이 굶어 죽거나 하는 일은 아마 뭐 한국에나 미국에나 없을 거예요. 물론 뭐 가난한 나라에는 아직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겠지만, 이런 한국이나 미국에는 그런 일들이 없죠. 한국에 쌀이 없으면 뭐 어디 미국에 쌀이 없으면 어디 딴 나라에서 사오면 되죠. 하지만 인류 역사 수천 년 동안 이 어떤 지역에서 가뭄으로 흉년이 들면 무슨 일이 생깁니까? 그 동네 사람 다 굶어 죽습니다.
그래서 흉년 들면 도망가는 게 맞아요. 이삭도 그런 일을 당했죠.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은 같은 일을 당했을 때 애굽으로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이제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피난을 가게 된 이유도 바로 이런 기근을 피해서였어요. 그러니까 흉년 들면 도망가는 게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내려가지 말고. 창세기 26장 2절의 말씀입니다. 이삭은 하나님이 말린다고 안 갔어요. 피난을 안 갔어요. 기근이 들면 피난 가는 게 굉장히 상식적인 일인데 자기가 거기서 굶어 죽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죽음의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고 버텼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까? 목숨을 걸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일 안 할 자신 있으십니까? 성경을 보세요. 하지 말라는 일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 하지 말라는 일을 안 한 이삭, 이것이 바로 천국을 간 이삭의 믿음입니다. 자, 이쯤 되면 이제 이 만만해 보이던 이삭의 모습이 에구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갖고 무슨 천국을 가 하던 이런 이삭의 믿음이 더 이상 만만치가 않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의 깊이와는 자꾸 그 차이가 크게 벌어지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삭의 믿음의 행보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삭은 자신과 그 식솔들 그리고 수많은 가축들의 생명줄인 우물을 블레셋 사람들이 자꾸 와서 이렇게 못쓰게 메워버리는 그런 어려움을 당했어요. 대적하는 사람들이 생긴 거죠. 자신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생긴 거예요. 어려운 지경에 처한 겁니다. 근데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삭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좀만 어려운 일이 생겨도, 아유, 하나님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 지금 왜 안 도와주세요? 지금 어디 계세요? 징징대고 화내고 하는 것이 우리네 모습인데 이삭은 도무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다고요. 고난 앞에서 하나님은 원망하지 않는 것이 이삭입니다.
단지 그는 좋은 일이 생기면 그 기쁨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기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을 간 이삭의 믿음입니다. 끝으로 이삭은 일생 동안 우상을 섬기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였죠. 이것이 바로 천국을 간 이삭의 믿음이죠. 그렇다면 이삭의 이런 좋은 믿음이 이삭의 많은 단점을 넘어서고 이삭의 많은 단점을 다 덮어서 그래서 이삭이 천국에 간 것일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삭이 아브라함처럼 의인이어서 천국으로 인도하신 걸까요? 우리가 이삭처럼 살면 이게 뭐 가다가다가 짓는 몇 가지 잘못이 있어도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이삭의 행위를 보시고 그 행위를 의롭다 여기셨을까요? 이삭의 의로움이 그를 천국으로 인도했을까요? 천국은 의인이 가는 곳입니다. 그러나 어디에 그런 구절이 있습니까? 성경 어디에 그런 구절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삭의 행위를 보고 의롭다 하시는 말씀이 어디 나와 있습니까? 그런 말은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이삭에게 축복을 약속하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을 축복하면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창세기 25장 6절의 말씀입니다. 이삭이 잘나서 이삭이 의로워서 이삭을 축복을 하고 축복을 준다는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창세기 26장 24절에는 하나님이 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자신의 의지로 하나님과 함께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위하여 이삭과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이삭이 불평 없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것도, 이삭이 믿음을 지켜 우상 숭배를 안 한 것도, 이삭이 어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한 것도, 이삭이 특별히 우수해서가 아니라 그 믿음이 특별히 뛰어나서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위해 이삭과 함께 계셨기에 가능했다는 말입니다. 정말 와, 이건 정말 큰일 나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는? <laughs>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 아닌데, 나는 아브라함 아버지가 없는데, 그냥 뭐 할 수 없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그냥 따라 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러면 자식까지 이렇게 하나님이 사랑해 주신다니까 아브라함 믿음 그냥 따라해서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 명령을 지키고 하나님의 계명을 날마다 날마다 지키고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고 하나님의 법도를 매일같이 지켜볼까요? 아브라함처럼? 그럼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천국 갈 수 있겠죠. 아마도. 근데 그게 가능한 일일까요? 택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못해요. 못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만두고 이삭의 믿음도 따라하기 어려워요. 안 돼요. 안 된다고. 여러분이나 저나 안 돼요. 우리는 원래 천국 가기가 틀린 사람들이에요. 답이 없어요. 아브라함을 따라서 천국을 가겠다고요? 답이 없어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럼 어떡합니까? 정말 큰일 났잖아요? 난 이제 어떡합니까? 난 어떻게 천국을 가요? 희망이 없습니까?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내게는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보다 더 크신 아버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아브라함보다 훨씬 큰 아버지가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아십니까?
우리 아버지의 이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주로 영접함으로, 나는 우리 주 예수의 보혈피를 힘입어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이죠. 이 법은 모든 법 위에 있는 최고의 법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 예수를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삭이 아브라함의 힘을 입어서, 이삭이 아브라함의 자녀라는 그 힘을 입어서 천국 백성이 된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힘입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힘입어 천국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심으로 천국 구원을 소유하십시오. 천국문으로 들어가십시오. 너는 안 돼. 너는 틀렸어 라고 떠드는 사탄의 간악한 음성을 떨쳐내십시오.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